은혜 받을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과 창세기 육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말씀과 영적 사람이라는 제목입니다. 창조, 창세기 일 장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까지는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합니다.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라는 계명을 줍니다. 그리고 그들의 식물은 야, 야채, 과일, 열매들 이런 것들입니다. 그들은 번성해서 한 구백 살 막 이렇게까지 거의 천여 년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육 장에 가보면, 오늘 말씀 보면 육 장에 가보면 사람의 딸들이 누구냐라는 그런 그 이야기들이, 이슈들이 되게 많습니다. 이 사람의 딸들이 누구냐, 이제 막 여러 가지 사건들이 나옵니다. 많은 신학자들은 이런 얘기하고 저런 얘기합니다. 그럼 저는 네피림의 후, 후, 후손이다라고 이렇게 인정을 합니다. 거기서 나오는 하나님의 아들들은 아담의 후예들이라고 저는 이렇게 인정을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아내를 취해서 자식을 낳았는데 그들은 육체만 되었다. 이렇게 쉽게 말하면 일 곱하기 일은 일이지만 일 곱하기 영은 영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아셔야 합니다. 창세기 육 장 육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 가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노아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노아의 사정은 이러하니라. 노아는 첫 번째 의인이요, 두 번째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가 세 번째 하나님과 동행하였다라고 세 가지의 그 조건을 얘기를 합니다. 그때 노아만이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고, 노아가 의인이고 당대의 완전한 자고 하나님과 동행한 자로 인정을 합니다. 여기서 완전하다는 것이 영적인 사람으로서 아내도 완전한 영적인 아담의 후손들이고 네피림과 섞이지 아니하고 자식과 그 자부들, 며느리들까지도 전부 다 영이 섞이지 않은, 네피림과 섞이지 않은 온전한 가계를 가졌던 그런 모습으로 인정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한 것은 아담의 영을 계속 지속시켰다라고 하는 것으로 해석을 해도 괜찮습니다. 노아의 부인 역시 아담의 후예이었기 때문에 아들들도 모두 생령으로서의 아담의 후예가 된다고 이렇게 해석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지면에 노아 가족 여덟 명을 제외하고 노아 홍수로 다 쓸어버립니다. 네피림의 종말이 언제냐? 네피림들이 대, 대부분 이제 속설이 뭐냐면 장부, 키 큰 사람, 큰 사람 이런 의미입니다. 뼈가 발견됐는데 이 엉덩이 뼈에서 무릎까지 뼈가 백팔십 센티미터가 되는 뼈가 발견됐어요. 사람의 뼈가 이 엉덩이에서 무릎까지 내려오는 그 이, 이 장딴지 뼈가 백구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그럼 이거를 갖다 맞춰보면요, 사람이 최소 육 미터가 됩니다. 육, 칠 미터가 됩니다. 최소. 발, 발, 발을 그 발, 발, 사람 발 딱 찍은 그 화석이 발견됐는데 발 길이가 백칠십 센티미터예요. 발 길이가. 발, 발자, 발자국이 딱 찍힌 것이. 그러면 이 사람은 최소 십오 미터 이상 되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노아 시대 때 다 쓰러졌다라고 보면 됩니다. 노아, 네피림과 같아서 다 제외된 그런 것이라고 봅니다. 노아의 종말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네피림의 종말은 노아 홍수 때 모두 다 멸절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 이제 이런 말씀이 나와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민수기 십삼 장 삼십삼 절 이하에 보면 거기는 네피림의 후손 아낙 자손 대장부들을 보았다. 우리가 스스로 보기에는 메뚜기 같은 보기에 우리 자기들은 그 정탐꾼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이 말씀을 민수기 십삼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뭐라고 그랬냐면 학자들은 전 지구적인 홍수가 아니라 근동, 이스라엘 민족 에덴 동산을 중심으로 한 근동에만 홍수가 있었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중국의 어떤 사람도 아다 카인의 후손이 아직도 살아있다라고 인정하는 그런 정신 나간 신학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기서 네피림의 민수기 십삼 장에서 나오는 네피림이란 그것은 뭐냐면 장대한 사람이 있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노아 홍수는 전 지구적입니다. 여러분, 노아 홍수에 대한 모든 사건들은요, 어딜 가도 어느 민족을 가도 홍수 설화는 다 있습니다. 특별히 그 그랜드 캐년 내려가다 보면요, 아주 하나님이 그 실떡처럼 아주 흙을 켜켜켜켜켜 쌓아놓은 게 있어요. 아주 그냥 아주 그냥 그 아주 그렇게 아름답게 쌓아놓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건 빨간 흙, 어떤 건 까만 흙, 어떤 건 그 뭐 누런 흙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실떡처럼 아주 켜켜 쌓아놓은 게 그것이 일 마일 일 점 육 킬로미터가 계속 내려갑니다. 그러니까 그 과학자들은 그것이 캄브리기아기 뭐, 뭐 무슨 기 무슨 기 해가지고 이게 진화의 흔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건 아니고요. 이스라엘 정탐꾼이 신장이 장대한 사람들을 보고 네피림의 후, 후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자기는 마치 메뚜기 같이 적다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영은 아담의 후손입니다. 오직 아담으로서 영들이 보존되고 아담으로서 영들이 전, 전파되는 것입니다. 네피림은 노아 홍수 때 멸절하고 이후에 아담의 후예인 영 있는 사람들만 남은 것이라고 해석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악을 아는 나무의 열, 열매를 먹지 마라 오늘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계명을 줍니다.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사람에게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그리고 너희들 먹을 것은 나무 열매와 식물이야 라고 얘기를 하더니 이 장 칠 절 사람에게는 동산의 모든 건 먹을 수 있어 너. 근데 먹지 마라고 하는 계명을 줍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사람의 속성과 항상 배타적입니다. 항상 원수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은 항상 배타적입니다. 거의 같질 않습니다. 하나님께는 그 하나님의 그 속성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은 사람을 설득하지 않으세요. 명령하시지. 먹지 마. 먹으면 정령 죽어. 근데 하와는 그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었던 하와에게 아담이 그, 그걸 강조를 안 했나 봐요. 아주 세게 얘기를 안 했나 봐요. 그러니까 먹을까 죽을까 하노라 이제 이런 식으로 희석을 시켜버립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말씀을 설득시키는 것이 아니라 명령하세요. 먹지 마라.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설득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한번 따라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명령하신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명령하신다.
순종하면 영생이지만 거역하면 저주에 칼을 삼킨다 그랬어요. 뱀은, 뱀의 말은요, 사람들을 이해시키고요, 배타적이지 않습니다. 사람의 생각과 항상 같은 방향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그 이생의 자랑으로 가득 찬 우리 육체의 그 정욕을 마귀는 알기 때문에 그 속성을 그대로 가지고 들어온다는 거죠. 그 똑같이 가지고 들어온다는 거죠. 사람의 욕심 그대로 가지고 들어오는, 사람의 미움 그대로 가지고 들어온다는 거죠. 뱀은 하와를 미혹하고 하와는 뱀의 말을 따라 하나님이 먹으면 정령 죽는다고 한 말씀을 이겨 거역해버리고 그 말씀, 그 말씀을 먹, 그 말씀을 거역하고 선악과를 먹어버립니다. 아담도 하와로 인하여 선악과를 먹고 영이 죽은 거 우리 너무나 잘 압니다. 아담이 선악과를 먹는 순간에 아담의 영은 죽어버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명령이 영생의 말씀인데 그 명령을 거역하는 순간에 죽어버리는 겁니다. 여러분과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순간에 죽어버립니다. 마찬가지로 예전에 어떤 분이 음식을 포기해 스스로 포기하며 죽어버린 사람이 우리나라 역대, 역대에 많습니다. 중국에는 더 많습니다.
마치 우리 육체가 음식을 먹지 않으면 죽는 것처럼 하나님의 명령인 그 말씀을 내 영혼이 순종이라고 하는 그 말씀 따라 그 영생의 말씀에 순종치 않으면 우리 영혼은 절망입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 명령을 거역하는 순간에 영생의 말씀을 다시 얻지 못합니다. 그 영이 죽어버리고 하나님과 원수되는 일만 합니다. 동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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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도망만 갑니다. 에덴 동산 근처에 사는 것도 아니라 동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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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서 결국은 시날 땅까지 가고 거기서 바벨탑을 쌓는 그 후손들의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영생은 그 말씀, 그 말씀이 내 영혼의 명령이 될 때 내 영혼의 양식이 되는 겁니다. 그 영이 죽은 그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한 아담의 영이, 그 영이 죽어버림으로 인해서 죄가 되는 것이죠. 하와도 범죄하고 아담도 범죄했지만 성경은 아담이 범죄했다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아담에게서 하와가 분리됐기 때문입니다. 아담이 범죄하여 죽은 자가 되고 하와는 아담에서 나왔기 때문에 아담의 영이 죽자 같이 죽은 자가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선악과 먹지 마라 하신 그 말씀은 명령이 영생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의 육신은 떡을 먹어야 합니다. 이거 먹, 아니, 난 떡 안 먹어. 나 떡 안 좋아해. 그 사람은 밥 먹잖아. 미국 사람들이 흰쌀밥 해주면요, 이건 아주 특별 별미라고 생각을 합니다. 흰쌀밥 해주면요. 그 사람은 빵 먹잖아요. 똑같은 탄수화물 똑같습니다. 우리는 밥을 먹을 뿐이고 그들은 빵을 먹을 뿐이고, 사람은 육신은 이것 먹고 저것 먹을 수 있습니다. 문화 따라 다릅니다. 저기 에스키모인 가보면 에스키모 사람들만이 고래를 잡을 수 있습니다. 우리 그, 그 고래가 쉽게 말하면 올라왔다가 물이 빠지는 바람에 이렇게 물바닥에 그 뻘바닥에 이렇게 있으면요, 백인들은 와서 물 뿌려주고 있고요, 현지인들은 와서 칼로, 칼로 잡으려고 옵니다. <laughs> 이게 다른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고래고기를, 그 에스키모가 그 북쪽으로 가면요, 보통 냉장고가 필요 없어요. 그냥 뭐 그냥 바깥에 놔두면 그냥 때럭때럭 얼어보니까 보통 오십 도, 영하 오십 도씩 막 이렇게 떨어지니까 오십 도, 육십 도까지 떨어지니까 바람 불고 그러니까. 근데 그 사람들이 위, 위, 아래 여덟 개에서 열 개 이빨이 하나도 없습니다.
레몬을 못 먹으니까, 야채를 못 먹으니까 <laughs> 그 고기를요, 아주 깍두기처럼 썰어가지고 고기, 고래고기를요, 깍두기처럼 썰어가지고 그냥 그걸 날거로 먹습니다. 저는 아우 끔찍하더라고요. 막 그걸 깍두기처럼 해가지고 먹는데요, 우리 못 먹겠더라고요. 육신은 그렇게 먹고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영은 이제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살아야 돼요. 한번 따라합니다. 내 영혼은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받아야 한다.
네, 하나님의 말씀 명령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받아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받아야.
내 영혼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받지 않으면 안 돼요. 명령으로 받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절대로 안 움직입니다. 명령으로 받은 자만 움직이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지 못하면 그 어떤 영혼이라도 다 죽어버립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예수께서 말씀, 말씀하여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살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영적 존재입니다. 영은 식물이 아닙니다. 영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존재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거를 이 세상에도 너무나 많이 깔아놨어요. 지금도 발견되지 않은 많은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엑스레이 겨우 발견했죠. 감마 발견했죠. 뭐, 뭐, 엠알아이 한다고, 뭐, 뭐 한다고 하-, 발견했죠. 전파도요. 주파수, 가청 주파수가 틀리더라고요. 라디오 주파수가 어떤 거, 에프엠 주파수 어떤 거, 그 다음에 뭐 군인 주파수 어떤 거, 티비 주파수 어떤 거, 그 주파수 역대가 다 틀리더라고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역대만 가서 맞히면 그 라디오 소리가 들리든 군인 소리가 들리든, 저도 무전기가 집에 있습니다만 무전기에서 잘못 들어보면요, 군인들 소리 들으니까 얼른 꺼야 돼요. 내가 갖다 보면 군인들 그 이거 주파수 잡으면 잡히거든요. 큰일 나거든요. 눈에 보이지 않은 전파가 우리 그 어떤 기계를 통해서 내가 들을 수 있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내 영혼의 그 모든 것들도 눈에 보이지 않는 내 영혼인데 내 영혼의 식물, 내 영혼의 양식을 공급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에게 영생이 되려면 반드시 명령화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명령으로 우리들에게 주었을지라도 아담에게 먹지 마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명령으로 주어졌을지라도 그것을 거부하니까 영혼이 죽어버린다는 사실이죠. 그걸 수용했을 때 영생이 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은 명령이요.
하나님의 말씀은 명령이요, 명령은
명령은 내 영혼의 양, 영생이다.
내 영혼의 영생이다.
내 영혼이 영생을 얻는 유일한 방법이 그 말씀 따라 순종하는 겁니다. 명령으로 받아서.
의지는 수용성과 배타성이 있어요. 수요, 수용성과 배타성을 주시지 아니하면 배타성만 있으면 그건 이상한 적이고, 수용성만 있으면 그거는 로봇이고, 둘 다가 한꺼번에 줘야 돼요. 수용성과 배타, 배타성, 다른 말로는 의지라고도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것이 아닌 인간에게 주고서는 간섭지 않습니다. 아담은 그 의지로 선악과를 배타할 수도 있고 먹을 수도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먹어서 죄가 되어버립니다. 히브리서 구 장에 보면 사람이 한 번 죽는 건 정한 것이요 그 다음에 심판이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사람이 출생됐으면 선택돼서 부정모혈로 이 땅에 선택돼서 삼억 대 일 혹은 오억 대 일로 내가 이 땅에 태어났다면, 출생됐다면 그것은 죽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러나 그의 심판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천인류, 인생은 매일과 같이 삼각지에서 Y자로 된 길에서 이쪽으로 갈까 이쪽으로 갈까, 천국길로 갈까 지옥길로 갈까, 천국길로 갈까 지옥길로 갈까를 분분초초 시시각각 고민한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내가 주의 말씀을 명령으로 받아 천국으로 가느냐, 그걸 거부해버리고 마귀의 소리 듣고 내가 지옥으로 가느냐, 이거를 분분초초 시시각각 내가 Y자의 길에 삼거리에 딱 가운데 서서 매일과 같이 고민하고 번민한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사람의 영은 죄로 인하여 심판을 면할 수 있게 됐습니다. 어떻게? 예수 믿는 믿음으로만요. 그렇지 않으면 시, 사람의 영은 죄로 인하여 영원한 형벌만 있, 있습니다. 예수 믿는 믿음으로만 영이, 사람의 영이 죄로 인한 심판을 면할 수 있어요. 넘어갈 수 있어요. 페사흐라는 덮고 나가는 유월절이라는 덮고 넘어가신다. 죄가 있어요, 우리에게도. 근데 용서받은 의인이요. 영은 항구적인 존재입니다. 영원토록 영원히 죄를 가지고 있으면 형벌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 죄를 갖고 있으면 영원한 저주의 대상, 형벌과 사망의 대상, 영원한 심판의 대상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살찌고 피 흘린 그 공로를 믿고 의지하는 순간에 영생의 사람, 능력과 이적과 표적의 사람이 됩니다. 그 대신 그 말씀이 내 영혼의 참된 양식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될 게 뭐냐면 그 말씀, 명령의 말씀이 내 영혼에, 명령의 말씀이 내 영혼에, 영생의 말씀이 내 영혼에 순종함으로 내가 받아들일 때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모든 사람은 지금 천국을 가든지 지옥을 가든지 선택하고 있습니다. Y자의 길에 서서, 삼거리에 서서 일로 갈까 이리로 갈까, 세상 사람이 노래도 잘했어요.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여러분, 돌아갈 수만 있다면 이렇게 살겠소? 아니, 더도 말고 십 년만 돌아갈 수 있다면 이렇게 살겠소? 돌아갈 수 있어요. 앞으로만 가는 거지. 그러니까 매일과 같이 분분초조 시시각각 삼거리 딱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명령으로 받아 영생의 길, 영원한 하나님의 그 천국을 향해 갈 것이냐? 그거 거부하고 아담처럼 그거 거부해버리고 명령의 말씀을 거부해버리고 마귀가 좋아하는 그 넓고 신장로보다 더 대로와 같은 그 길로 가서 지옥으로 갈 것인가를 우린 고민한다는 사실이죠. 육체에 있는 날 동안에 선택해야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의지가 있어요. 배타성과 수용성이 있어요. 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그 하나님의 영생의 말씀에 그 명령이 내 영혼의 능력이 되고 그 명령 앞에 내가 순종을 보여 내 영혼의 양식 삼아야 합니다. 내 영혼의 면류관 삼아야 합니다. 내 영혼의 참된 양식과 참된 음료를 공급해야 합니다. 사람의 육체는 한 번 태어나면 반드시 죽어야 합니다. 일찍 죽고 늦게 죽고 요 차이만 있어요. 똑같습니다. 근데 그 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어서. 그래서 영혼의 때를 준비하라, 영혼의 때를 준비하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영생의 말씀으로 내 영혼에 받고 하나님의 그 살찌고 피 흘리신 그 길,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고 하신 그 길로 갈 것이냐, 명령을 명령으로 받아서, 아니면 그거 거부해버리고 육체의 쾌락과 육체의 향락과 육체의 즐거움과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불순종, 불신앙, 불의와 하나님이 원수로 맺는 일을 하며 살 것인가는 내가 매일과 같이 육체 있는 한 주 앞에 이를 때까지 예수 내 구주하며 끝까지 끝까지 그 길을 가야 하는 나의 십자가이기도 합니다. 영으로 거듭난 사람, 영생의 사람, 영원한 하나님의 의의 사람, 천국에 가는 그날까지, 주의 얼굴 뵙는 그날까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이 원하고 바라는 일을 충만한 여러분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내 영혼의 명령이 돼서 그 말씀 따라 내 영혼의 양식을 공급하고 그것이 내 영혼의 능력이 되고 이것이 천국길이요. 그 말씀 따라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넉넉히 들어갈 수 있는 능력과 이적과 표적을 내게 주시고 순종하여 내 영혼의 양식을 공급할 수 있는 능력을 내게 주시고 의지를 강건하게 해서 진짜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하는 우리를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십니다.